가족끼리 이렇게 뭔가 트러블 나고 이게 저한테 엄청 쌓이더라고요. 스트레스 엄청 많이 쌓인 상태에서 그때 그 아까 말씀한 지인분이 명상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날 바로 명상 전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가족에게 지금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가족에게 본인이 의지하는 마음이 많았다는 거예요.
네네네.
평상시에도. 가족이라는 것에 너무 큰 틀에 인생을 맡겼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네.
저 같은 경우는 가족 때문에 스트레스를 별로 안 받았거든요. 저는 12살 때부터 혼자 가족하고 떨어져서 혼자 살았기 때문에 부모님, 남매 2남 2녀 셋째거든요. 부모님 다 살아 계시거든요, 지금도. 근데 가족들 5명은 같이 살고 저는 혼자 따로 살았어요. 가족 때문에 스트레스는 없었어요. 외로움이나 뭐 이런 게 청소년 시절에 약간 그런 외로움은 있었지만 부모님, 형, 누나가 겪던 그런 부모에 대한 트라우마는 없었어요. 그렇다고 아버지가 다소곳하신 분이 아니거든요. 똑같은 여러분하고 똑같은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그러니까 옆에 붙어 있고 오래 의지할수록 그분의 그 상황에 대한 인연에 대한 감사함과 의지도 많이 되지만 그쪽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면 가장 큰 상처도 그쪽에서 제일 많이 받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손가락이 이렇게 10개가 있는데 얼마 전에 한 분이 손가락이 이제 돼지고기를 이렇게 써는 그런 공장에 일을 해요. 그분이 20, 30대 초반인데 거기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직원 한 명이 작동키를 잘못 눌러가지고 청소하고 있는데 손가락이 그대로 5개 다 잘려버렸어요. 그래서 봉합수술을 했어요. 근데 이제 손은 신경이 아직까지 오지 않았어요. 다 완전 잘 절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왼손으로, 오른손이 그래 됐잖아요. 이 사람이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 글을 쓰는 거예요. 그 글을 쓰는 그 책이 제 책 인생을 바꾸는 100일 마음 챙김 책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유튜버예요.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손가락에 손이 이렇게 잘리고 난 다음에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걸 세상 사람한테 자기도 힘을 얻고 세상 사람들한테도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써내려가는데 보니까 제 책을 써내려가고 있더라고, 유튜브가. 그래서 내가 보고 내 책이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감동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이 사람이 이걸 써내려가면서 그래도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해나갈 겁니다. 지켜봐 주세요 하면서 열심히 유튜브로 이렇게 자기 인생을 찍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손으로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손이 가장 소중하게 느껴지고 피아니스트에게는 이 손가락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이번에 뭐 육상 선수들에게는 이 관절이 제일 중요해요. 다리 관절이. 자, 사격 선수들에게는 뭐가 제일 중요해요? 눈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 중요한 것이 뺏기면 인생이 가장 괴로운 거예요. 달리기 선수는 다리의 능력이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항상 내 다리가 제일 소중한 거예요. 근데 다리에 문제가 딱 생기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배드민턴 선수에게는 무릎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금메달 따기 전까지 무릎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무릎의 통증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나에게 큰 지장을 주고 가장 큰 위안이 되는 게 가장 그게 나빠지면 가장 큰 피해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에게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저는 가족에게 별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부모님 삶은 부모님 삶이고 형 삶, 누나 삶, 여동생 삶은 여동생 삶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자식들한테도 인연을 다 마음을 내려놨어요, 저는. 그래서 자식들이 뭔가 일을 벌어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별로 안 받아요. 그냥 뭐 자식이 꼭 부모보다 뭐 어떻게 돼야 된다, 잘 살아야 된다, 오래 살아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저는. 인연 따라 인생은 흘러가는 거라고 보기 때문에 어떠한 존재도 먼저 갈 수 있는 거예요. 아플 수 있는 거예요. 사고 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저는 받아들여요. 거기에 대해서 내려놨기 때문에. 왜냐, 내 인생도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부모에 대한, 자식에 대한 또는 형제지간에 대한 본인이 의지감이 많아서 그런 상처를 많이 받는 거예요. 전 세계 이 재벌이나 전 세계 유명한 사람들은 명상을 거의 다 해요.
네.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오프라 윈프리, 록펠러, 스티븐 시갈, 스티븐 마이클 조던 등등, 그리고 또 페이스북의 창시자 마크 저커버그 같은 경우도 그렇고, 명상은 그냥 생활 속에 평생 가져가는 거예요. 양치하듯이. 마음의 양치라고 보시면 돼요. 마음은 항상 때를 입어요, 때를. 여러분들이 음식을 먹으면 음식의 그 냄새가 입에 배기듯이 마음도 항상 때를 타요. 그러니까 마음의 때를 항상 씻겨내는 게 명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명상은 총 8가지가 있어요. 행주좌와 어묵동정이라고 해서 행선은 여기다가 뒤에다 선자를 붙여요. 그래서 행선, 좌선, 뭐 동선, 묵선, 어선, 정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행주좌와 어묵동정이란 말이에요. 행선은 여러분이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건 좌선이에요. 아까 한 건 좌선. 좌선 명상은 명상의 한 부분이에요. 이게 집중이 더 잘 돼요. 우리의 몸이 삼각형으로 딱 되면 안정이 돼요. 피라미드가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있는 이유도 안정감 때문에, 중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좌선 명상을 절에서나 스님들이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명상을 하면 마음이 빠르게 안정이 되기 때문에. 근데 이 명상이 다가 아니라 서서 아까 여러분들 걸었던 명상이 뭐예요? 행선 명상이에요.
불교에서는 그걸 포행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행선한다고 얘기해요. 행동하고 행선한다. 그걸 해도 되고, 그리고 주선은 뭐냐 하면은 한 곳에 서서 편안하게 몸을 주자, 바닷가든 태양을 보든 어떤 나무 앞에서든 이렇게 주선, 머물러서 하는 명상을 서도 되고 앉아도 되고 이걸 주선이라고 하고, 좌선은 여러분 행주좌 앉아서 하고, 와는 누워서 하는 명상이에요. 누워서 편안하게 손에 힘을 빼고 다리에 힘을 빼고 여러분 안정시키는 거예요. 잠을 자는 거는 수면 명상이 되겠고, 그래서 귓전 명상에서는 수면 명상이 많아요. 잘 때 여러분들의 의식이 무의식으로 바뀌어요. 여러분은 지금 현재 의식입니다. 현재 의식이 이렇게 있고 여러분 무의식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삼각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위에 꼭대기가 여러분 현재 의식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요 아래는 무의식이에요. 근데 우리는 무의식의 영향을 받아요. 현재 의식이 딱 여러분들이 아무리 하려고 해도 담배를 안 펴야 되는데 하지만 무의식에 담배를 피고 싶은 마음이 많기 때문에 피게 되는 거예요. 술을 안 먹어야 돼. 오늘 명상 수업 들었고 이제 좀 끊어야지 하지만 술을 많이 먹었던 무의식이 여기 자리 잡아 있어요. 그래서 안 바뀌어요. 이게 자꾸 영향을 받아요. 왜냐? 이게 95%거든요. 여기 5%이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암에 안 걸려서 누구나 다 걸리니까 나는 암에 이겨낼 수 있어. 현재의식 계속 얘기하지만 무의식 속에는 내가 4번이나 이런 무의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안 바뀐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 무의식 자체를 정화하는 게 명상이에요. 그래서 명상이 중요한 거예요. 아버지를 이해해, 아버지를 이해해, 아버지 이해해야지. 채환님 얘기했으니까 그래 괜찮아, 존중해야지. 하지만 여기서 진짜, 진짜 안 된다. 무의식이 어릴 때 기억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정화가 안 되면 계속해서 여기 꼭대기에 연결이 되어가지고 내가 안 바뀐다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무의식을 정화하는 방법이 뭐냐면 무의식과 현재의식은 이렇게 맞닿아 있어요. 물과 기름 같아요. 그래서 여기 현재의식이 내려가야 무의식이 올라와요. 근데 이 내려갈 때가, 현재의식이 내려갈 때가 잠잘 때예요. 주무실 때 여러분 무의식 상태예요. 근데 잘 때는 우리가 뭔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랑 잘 때랑 비슷한 상황을 만드는 게 명상이에요. 이해돼요? 그래서 가수면 상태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요때 무의식 상태. 무의식이 됐다가 현재의식이 됐다가 명상하다 보면은 멍해질 때가 있어요. 잠든 건지 안 조는 건지 모르고 잘 때도 있지만 이거 멍해질 때가 있어요. 또 정신 또 올라오다가 또 생각나다가 뭐 소리 들리면 또 올라오고 또 하다 보면 멍해질 때 있어요. 요때가 여러분의 무의식이 드러나는 상태예요. 이때 누군가가 당신은 괜찮습니다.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이미 괜찮습니다. 매일매일 좋아집니다. 이런 귓전에 좋은 얘기나 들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무의식이 나는 아빠한테 맞았고 아빠는 힘들었고 나는 어떻게 됐고 우울했고 외로웠고 어릴 때 너무 외로웠고 이런 마음의 의식들이 그때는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정화되는 거예요. 이게 귓전 명상의 개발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청소를 할 때는 무의식적으로 할 때도 많아요. 처음에는 이거 막 청소 막 하다가 의식적으로 하다가 나중에는 막 닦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닦아요. 하다 보면 땀 뻘뻘 흘리면서 생각하면서 닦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때 여러분이 그냥 편안하게 명상의 말씀 같은 거 하나 틀어놓으세요. 그냥 음악처럼. 일할 때도 청소할 때도 운동할 때도 그 소리를 계속 안 들어도 음악 듣듯이. 그러면 그게 나에게 영향을 줘요. 그래서 귓전 명상을 여러분의 귓전에 자꾸 들려주라. 여러분의 귀는 태어나기 전에 가장 빨리 열리는 곳이 귀예요. 그래서 우리가 태교 음악을 듣는 거예요. 뱃속에서도 귀는 열려있기 때문에 듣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뱃속에 있을 때 어떤 말을 했느냐, 아버지가 어떤 행동을 했느냐가 아이가 정서에 영향을 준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가장 늦게 닫히는 것도 귀예요. 죽을 때 귀가 열려있다고 생각하고 항상 찬송, 복음, 경전 막 읽어주고 그러잖아요. 예, 종교 성직자들이 오셔가지고. 그게 왜냐하면 죽어서도 귀는 열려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귀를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귓전에 어떤 소리를 듣느냐. 우리가 어릴 때 어떤 소리를 들었냐에 따라서 트라우마가 생기고 평생 마음의 무의식 속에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귀가 되게 중요해요. 엄마 아빠 싸울 때 눈 감고 이렇게 푹 덮어 쓰고 있잖아요. 막 눈물 흘리면서 무서워서. 귀는 다 들린단 말이에요. 눈을 감아도. 그래서 귀가 항상 우리의 많은 기억들을 담고 있어요. 그리고 귀라는 기관이 가장 이 뇌하고 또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해마 속에 딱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귓전에 좋은 얘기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오늘 걷기 명상의 7단계 마지막 단계 뭐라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그럴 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꾸 하라 그랬죠. 이걸 누가 듣는다?
네.
내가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에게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소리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명상하면서 계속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걸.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까 산에 자주 가신다 그랬으니까 갈 때도 아유 좋은 하루 되세요. 건강하세요. 아유 날씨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걸 내가 듣는단 말이에요.
이해되세요? 내가 좋아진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그냥 머쓱하게 그냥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요. 뭐 대답 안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때 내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명상을 하는 이유는 내 무의식의 정화를 위해서. 그 무의식의 정화는 그 누구도 시켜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전생 체험한다고 수백만 원 들어가 누워 눈 감고 전생 체험해봤자 그 전생을 봐서 뭐하게. 지금 제대로 인생도 못 살고 있는데 전생을 봐서 뭐하게. 그렇다고 미래를 봐서 뭐하게 해요. 아무런 필요 없어요. 거기에 오히려 마음을 쓰여가지고 제대로 인생을 못 살아가요. 모든 순간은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한다 마음 내셔야 돼요. 오늘 이 순간부터 항상.